그라비티.
안녕하세요. 오리진 가이드의 GM 세니아예요. GM 세니아의 영상 가이드 중급편 17탄. 노비스 아카데미에서 NPC 스프라키가 알려준 지식을 기억하고 계신가요? 라그나로크 오리진 세계는 이그드라실이라는 세계수 위에 존재하고 있어요. 그만큼 이그드라실은 중요한 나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. 그래서인지 많은 사악한 무리들이 이그드라실을 공격하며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요. 이번 가이드에서는 모험 이벤트 중 이그드라실 수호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그드라실 수호전은 베이스 레벨 42 달성 후부터 할 수 있는 이벤트예요. 밀려오는 몬스터들을 처치하고 천상의 나무를 수호하세요. 이그드라실을 무사히 수호하면 그에 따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. 화면 오른쪽 위 이벤트 아이콘을 누른 후 뜨는 이벤트 창에서 오른쪽 이벤트 목록에 이그드라실 수호전을 선택하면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어요. 아래 즉시 이동 버튼을 누르면 해당 이벤트의 NPC인 니그우드 투사에게로 이동하게 돼요. 니그우드 투사는 게펜에 있으니 이벤트 창에서 즉시 이동을 누르지 않고도 게펜에서 니그우드 투사를 찾아 직접 말을 걸어서 이그드라실 수호전을 진행할 수 있어요. 이그드라실 수호전은 하루 1회, 일주일에 1회로 제한되어 있으며 개인 혹은 2인 파티로 참여할 수 있어요. 개인 수호전에서 10웨이브 이상 클리어하면 2인 수호전에 참여할 수 있으며 개인 수호전은 평일, 2인 수호전은 주말에 오픈돼요. NPC 니그우드 투사를 통해 이그드라실 수호전에 입장하면 가장 먼저 모드 선택창이 떠요. 왼쪽의 탭을 통해 개인 수호전과 2인 수호전을 선택할 수 있으며 레벨 조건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모드를 선택하면 오른쪽으로 관련 정보가 뜨는데요. 지형을 미리 볼 수 있으며 난이도, 이그드라실 축복, 보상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그드라실 축복은 이그드라실 수호전 내에서만 적용되는 패시브 스킬인데요. 오른쪽에는 공격형 스킬이, 왼쪽에는 방어형 스킬이 준비되어 있어요. 창 왼쪽 아래에는 주간 보상 목록 아이콘이 있어요. 각 퀘스트를 달성하면 해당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직접 수령을 해주어야 해요. 주간 보상은 매주 월요일 아침 5시에 갱신돼요. 개인 모드는 두 갈래길로 되어 있어요. 모험가 여러분이 위치한 소환진에는 수호탑과 이그드라실의 뿌리가 존재하며 반대편으로부터 몬스터가 몰려와요. 수호자 아이콘을 눌러 소환진 내에서 수호자를 소환할 수 있으며 수호자는 소환진 내에서만 이동할 수 있어요.
수호자의 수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더 이상 소환할 수 없어요. 일정 시간마다 소환진 근처에 랜덤 버프 아이템이 생성돼요. 획득하면 그에 상응하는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. 뿌리를 향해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모두 처치하면 수호에 성공하게 돼요. 캐릭터는 3회의 부활이 가능하며 그 이후부터 다시 살아나지 않고 수호에 실패하게 돼요. 또 몬스터들의 공격을 받아 뿌리의 HP가 0이 되면 수호에 실패하게 되어 수호전이 종료돼요. 세 줄 요약. 이그드라실 수호전은 베이스 레벨 42에 오픈돼요. 개인 수호전은 하루 1회, 일주일에 1회 참여할 수 있어요. 이그드라실 수호전 내 다양한 시스템을 활용하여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잡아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. 다음 가이드에서는 길드, 시공조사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